날씨가 너무 좋은데? 어떡하지? 완전 가을 날씨잖아. 좋아해. 다복이나 좋아. 물었어. 왜 그래? 왜 그럴까? 좋으면 무는 거야?
너무 좋아하면 기분을 주체를 못하고 물기도 한대.
기분 좋대, 다복이. <laughs> 지금 다복이 미쳤어. <laughs> 나한테 미쳤음.
너 거의 캣닙이야.
나 지금 거의 캣닙임, 진짜.
어, 내 발을.
또 물 것 같다. 야, 그만 문질러. 엄마가 잘 안 해줘? 어?
바보가.
<laughs> 엄마가 잘 안 만져줘? 괴롭히기만 하고? 좋아, 좋아, 좋아. 다복이 좋아. 너무 웃기네.
우리는 이것도 가져왔어.
여기잖아, 우리가 가는 카페. <laughs> 넘어질 뻔. 올라가는 거구나.
여기가 그 완산칠봉 알아?
어. 그게 뭐야? 아, 뭐 갖다 놨는데?
완산칠봉 꽃동산 여기로 올라가는 거야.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어.
대박.
응.
우와, 예쁘다. 느낌 뭐임? 뭐야, 이것도 있다. 도이. 됐다.
예뻐.
예뻐.
어디 앉지? 여기, 여기, 여기.
짠. 그러네.
아, 아니, 바뀌었어, 이 간판이랑.
풍경이 이렇다 이거 아니야? 아, 그러네. 바뀌었구나. 맛있겠다.
대박.
근데 솔직히 여기 왔으면 이런 거 하나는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님?
그니까.
인정하지?
어쩔 수 없는 거지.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다고.
아, 그러네. 맛있겠다. 뭘로 먹지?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하나만 고르는 거 좀 아쉽긴 한데. 그치?
그럼 먹다가, 어,
부족하면? 근데 이게 제일 맛있어 보이긴 해.
좌우로 크게 벌려.
너 할 수 있겠어? 아, 불안해. 아, 이걸 좀 가까이 대. 옆에다. 오케이. 됐어. 뭐, 안 참.
좌우. 너 골랐어?
나 아직 안 골라. 아, 근데 이렇게 많으면 못 고르는데.
아, 어떡하지?
아, 나 저거 뉴 먹어볼까? 아, 근데 이런 데 오면 시그니처 먹어보긴 해야 되는데.
뭐가 더 잘 나가요, 혹시? 기본이랑 얼그레이.
얼그레이 다
얼그레이.
아,
아까도 네, 다 얼그레이만 시키셨거든요.
아,
아, 한 입씩 쉐어.
오케이. 어, 나는 이거.
넌 그거?
어, 얼그레이.
나는 이거 먹어볼까?
평소에 얼그레이 한 번씩 즐기세요?
오!
저희 얼그레이 밀크티 하나랑 솔트 커피 하나요.
네.
근데 또 고민. 만약에 아파트도 됐어. 그러면은 내 이제 만약에 진짜 합격하기 전에 이사를 하게 돼.
가볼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사고 치면 안 되는데.
너 계단 잘 보고 가라.
아, 바지가 너무 길다.
계단 있음.
아, 무거워.
할 수 있어.
오!
야!
오!
야! 야!
오!
내
아, 나 무겁다.
기다려.
아니, 그냥 얼음이 그렇게 약간 무너진 거야.
혹시 저 가방 좀. 맛있겠다.
비슷해, 밥의 맛이랑. 그지?
한 입 먼저 먹어봐봐.
숟가락도 있다. 어떻게 먹어야 할까?
너무 맛있잖아. 그거야? 야, 이거 먹으면 우리 혈당 스파이크 오는 거 아니냐?
그냥 완전 형상한 그 맛이야.
진짜?
개맛있다.
흔들린다.
대박.
죄송.
음, 음, 맛있다. 정말 맛있다.
바나나 미쳤다.
음, 상태 좋아. 음료 초코바나나는 싫어.
별로야. 약간 딸기 바나나 이런 것도 별로.
음, 음, 음.
그냥 차라리 그냥 딸기, 바나나 이거였으면 좋겠어. 맛있다.
이것은 굉장히 어려워요.
진짜 맛있다.
삐로리.
괜찮아.
선생님인가?
이거 모자이크 할 수 있겠지? 저희 사진도 찍었어요. 진짜 맛있어.
응. 음. 마지막 남은 거. 음. 음.
재현을 푼 뒤에 지민이 우리가 아니었냐는 지인의 추측담. 지민이 최근 인스타 피드 음악 No No Better 가사 의미심장해. 우리의 길에 장애물이 있어도 함께 뛰어넘을 거야. 사람들이 함부로 뭐라 해도.
어떡해.
강의를 완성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딱 이 날씨가 계속 사계절이면 좋겠다, 그치?
딱인데.
완전 딱인데. 튼튼튼. 어, 다리가 휘었어. 어, 예쁘다, 단풍.
예쁘지?
응.
완전 느도시지.
예쁘다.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으러.
뭔가 뿌해.
오른쪽인가? 배고파.
근데 저희 반이 좀 아닌 것 같다고. 근데 우리가 말해봤자 쌈난다니까 해달라고 말해달라. 아니면 자리를 한번 싹 바꾸게 좀 얘기를 한다고 했었거든요. 담임쌤한테 말했더니 담임쌤이 가운데 놔주세요.
아, 여기 가운데에 놔주세요.
잠깐만요. 괜찮 밀어주세요. 손잡이 잡으면 안 돼요.
네, 감사합니다. 와, 냄새.
귀여워.
맛있는 냄새 나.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군산 놀러 갈래?
왜?
그냥 당일치기로.
그러니까 왜? 왜 하필 군산인데?
아, 여기 뭐 리뷰 보는데 다음날 바로 뭐 군산으로. 전주에서 이제 근처 여행할 만한 데가
먹자, 먹자, 먹자. 야, 조심해. 이거 뜨거워.
우리의 첫 끼. 뜨겁대. 응.
맛있겠다. 너 그거부터 먹을 거야?
국물부터.
진짜? 그러면 이거부터 먹어볼래.
와, 씨. 이게 맛이.
완전 촉촉하고 맛있어?
음. 너무 잘 고르셨어요.
그쵸? 칭찬해주세요.
네, 너무 잘하셨어요. 음. 소노야랑은 훨씬 다른 맛이야.
맛있어. 음. 약간 소노야는 좀 더 자극적이잖아.
여기 무슨 맛이 나,
음.
이게 무슨 맛이지? 마늘? 멸치? 맛이 엄청 강하고.
음. 와.
음, 음.
야, 맛있어. 음. 숙주가 진짜 맛있다.
때 가고
고기랑 먹을게.
이제 당연히 바로 날에도 자리 따로 못 갔거든. 나도 듣고 근데 7시에 안 나, 거의 7시에 직전에 만나고 그러면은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은 거야. 차마 못 든 이야기도 많고 그래서 좀 미안, 일단 그래서 미안하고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건 또 전달 제가 어떻게 들은 건지 보니까
너무 맛있다.
그냥 어떤 그냥 그냥 가볍게 이야기를 했는데 자리 잡는 게 가볍게 들리지 않았고 뭔가 왜 중요한 건 나중에 바꿀 수도 있는 그러니까 나중에 그냥 한 시간 바꿀 수 있는 얘기인데 그거를 왜 좀 환자들 내가 그냥 클라이언트보다는 그 병원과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그 이야기를 안 했고
그냥 우리가 첫 끼라서 맛있는 건가? 근데 맛있긴 하지? 군산바다 어디? 선유. 괜찮았어? 배부르다. 앉아있으니까 배부른 듯. 또 따봉. 따봉. 완전 고양이 세상. 귀여워. 팔자 좋은 고양이다. 부럽다.
약간 못생기네.
야, 안 못생겼어.
아까도 여기 앉아있을 때 못생기네.
안녕.
걔는 더 도망.
더 가면 도망가? 한 번 더? <laughs> 안 돼! <laughs> 간다.
어디?
그리고 막 엄청 배부르지 않아.
그래서. 그런데요?
그렇다는 거지, 그냥. 나 여기 사이에 서 있으면 안 돼?
아, 근데 뭔가 밝아, 그쪽이. 아, 뭔가 이렇게 가긴 아쉬운데.
그니까.
그치?
바바리를 또 가야 되나? 아우, 미안, 미안.
아!
너가 잘못한 거야.
아!
<laughs> 너가 와서 막은 거야.
<laughs> 야, 너가 거기 있었던 거야!
야, 이거 완전, 그냥 내가 있었는데 너가 팡 하니까 이거 완전 피해자 코스프레 교통사고 일부러 내는 아줌마들이네, 이거.
아, 이거는 솔직히 5대 5임.
아니지.
나도 같이 들어와 있었잖아, 이미.
너가 방향을 틀었어. 난 가만히 이렇게 있었다고.
그래서 우리 어디가?
모르.
우선 한정거장 전 왔다.